네, 안녕하십니까. 어, 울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텔레칩스고요. 결론적으로 텔레칩스는 자동차 반도체 수요 증가로 실적 회복 전환이 된다는 유진투자증권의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단기 추세 하락 후 재반등을 기대하, 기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차량용 반도체, 현대차에 들어, 꾸, 들어가는, 꾸준히 들어가는, 그리고 들어갈 이런 내용으로 한번 투자 아이디어를 정리를 해봤고요. 두 번째로 완성차 업체가 매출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갈 회사가 어디가 있을까, 반도체 업체 중에. 그래서 텔레칩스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일단 텔레칩스는 저도 좀 잘 아는 회사고 예전 중소기업 다녔을 때도 텔레칩스 칩을 썼었고요. 음, 이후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단기 추, 하락 추세로 보이나 어, 재반등을 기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가 추세를 보면 일단 파란색과 빨간색 선을 중심으로 보고 그 가운데 초록색 선이 약간 펀더멘탈의 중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란색 선에서 반등을 하고요. 빨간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선은 그리기 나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간이 지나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여기서 어 이게 항상 옳다, 맞다라는 그런 추세선은 아닙니다. 좀 더 크게 자세히 보면 어 파란 선 그리고 빨간 선 어, 여 흐름대로 우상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오늘 아침에 그 찍은 종목 어, 그 스크린샷을 찍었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삼 퍼센트 정도 올랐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짧은 단기 하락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한미 정상회담과 차량용 반도체에 관련된 그런 이슈, 어, 그것 때문에 약간 좀 부각을 또는 기대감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 텔레칩스는 유진투자증권의 박종선님께서 자료를 올려주셨고요. 음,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으나 어, 영업 적자는 지속되었으나 적자폭을 축소를 했다. 그리고 앞으로의 영업이익도 흑자를 전환을 예상하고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액은 천삼백오십육억 원, 영업이익 팔백칠십억 원을 생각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그동안 지능형 자동차 관련된 고객 수요에 대해서 음, 공급 물량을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었으나 최근 일부 테스트 capa를 확보를 통해 점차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근데 이거 제가 <laughs> 알고 있기로는 사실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이 전공자가 아니고 현업에 있지 않다 보다 보니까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뭐 테스트 cap, 테스트 capa를 뭐 확보를 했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좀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뭐 하는 회사냐면 텔렙시스는 automotive application processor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automotive 향으로만 대상으로 하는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어, 종합 엠씨유를 만드는 회사였고요. 이 엠씨유도 이제 암코를 이제 가지고 써서 어, 붙여가지고 어, 이제 특정한 어플리케이션 chipset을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이제 좀 어, 옛날 버전에는 이제 팔 구 뭐 삼 뭐 시리즈, 팔구이 시리즈, 팔팔공, 뭐 팔구이 뭐 이런 시리즈가 있었고요. 음, 최근에 시리즈는 이제 돌핀, 돌핀 플러스, 돌핀 쓰리 이런 어, 칩셋이 어, 에이브이엔, 그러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내비게이션, 차량의 빌트인 내비게이션에 어, 쓰고 있는 칩셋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칩셋들을 뭐 오디오 칩셋, 그리고 뭐 safety 아이씨 cluster, 뭐 비디오 디코더, 코덱 칩, 뭐 파워 아이씨, 피엠아이씨, 뭐 broadcasting 뭐 이런 칩들을 만들고 있어요. 어, 디엠비 같은 칩도 음, 과거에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 코멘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량용 에이브이엔에 들어가는 칩셋을 만드는 회사로 지금도 엘지전자 이름 바뀌었죠. 브이에스 사업부, 원래는 브이씨 사업부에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들어가는 칩셋을, 어, 칩셋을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근데 잘 아셔야 하는 게 대기업은요, 단가 후려치기를 엄청나게 합니다. 우리가 한 천만 대 들어갈 건데 이 가격에 해달라. 그럼 울며 겨자 먹기로 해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칩셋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첫 번째, 거기에 들어가는 다양한 어, 시스템을 올려야 하는데 뭐 리눅스 기반 시스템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시스템에 대해 올릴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올릴 수 있는 지원이 얼마만큼 빵빵하게 잘 되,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텔레칩스는 그런 역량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이제 에프에이 엔지니어들이 붙어서 도와주기 때문에 그 칩셋을 쓰는 거지, 사실 그 칩셋 쓰고 어, 텔레칩스 말고도 쓸 회사들은 많습니다. 두 번째로 뭐 테스트 capa 확보를 통해서 점차 회복세를 보일 것을 예상한다는데요. 일단은 제가 알고는 어떤 팹을 쓰는지는 제가 대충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관련된 업계에 있다 보니까 일단 티에스엠씨 공정을 제가 쓰는 걸로 알고 있고요. 티에스엠씨 공정, 어, 공장이 예약을 걸어야 돼요. 근데 지금 full capa입니다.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비집고 들어가서 웨이퍼를 태울 수 있다고 하지만 그 수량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네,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뉴스를 보면 알겠지만 뭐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모델인 지브이팔십에 처음으로 에이치유디 칩 돌핀 공급을 했다. 이거 옛날 칩이거든요. 팔구칠일 버전이면 어, 최신형 돌핀 칩셋이 아니라 좀 옛날 칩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칩이 어, 차량이 많이 팔리면 당연히 많이 들어가겠지만 어, 경우에 따라서 어, 제가 이 세부적인 사항은 모르겠지만 이원화도 아마 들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원화란 말은 이 지비 팔십에 들어가는 에이브이엔 시스템이 텔레칩스만 들어간 게 아니라 다른 칩셋 회사, 뭐 뭐냐 르네상스나 뭐 이런 업체들이 되겠죠. 그런 회사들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 경쟁을 또 시키는 게 어, 대기업의 또 양아치스러운 그런 거니까 아마 이 회사가 생각보다 하반기에도 수익을 잘 낼 수 있을까, 그게 의문입니다. 서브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음, 시작부터 큰 성공을 거둔다, 거둔다면 여러분이 시작부터 큰 성공을 거둔, 거둔다면 라는 내용으로 이제 블로그 글을 따왔는데요. 중요한 거는 시, 제가 이제 요약을 해놨는데, 실패도 없이 시작부터 큰 성공은 그냥 아주 좋은 운에 불과하다. 어, 시장의 피가 낭자함을 겪어보기 전까지는 자만에 빠질 테니까요. 어, 나 주식 천재 아니야? 일단 자만에 빠진다는 거죠. 오로지 경험만이 시장의 겸손을 배울 수 있는 법입니다. 음, 때때로 시장에서는 엄청난 수익이 났을 때 그 처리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후 수익이 다 날아가고 손실을 경험한 것일 뿐이다. 인플레이션이 반드시 주식시장을 붕괴시키는 것은 아니다. 예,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결정 요인이 아닌 한 가지 요인에 불과하고요. 그저 이제 소음에 불과하다는 거죠. 지금, 지금에 오는 인플레이션이요. 그래서 물가 상승 기간 동안 비용을 가격에 전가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기업은 이제 주가 상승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인플레이션 상승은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사회에 피해를 주며 경제와 주식시장을 뒤집을 수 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이 어, 그때 당시에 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그 사이에 주식시장의 최악의 십 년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러나 이걸 잘 관리를 하면 시장에서도 무적정, 부정적인 어, 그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비트코인 폭락 이후의 투자 방향, 예, 제이디 조던님의 어, 그런 안목을 엿볼 수 있는데, 요약을 하자면 테이퍼링 논의가 시작되면 성장성 있는 기업에 자금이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일단 나스닥은 전일에 상, 어, 선방을 했고요. 음, 다우지수는 좀 많이 떨어졌죠. 근데 예정된 악재, 이게 예정된 악재가 뭐냐, 에프오엠씨 정례 회의록이 터지면 오히려 어, 악재가 해소가 됐기 때문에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마법의 다, 단어, 악재의 선반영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쓰이는 겁니다. 이 에프오엠씨 정례 회의록은 앞으로에 있을 테이퍼링 계획의 논의대, 논의에 어, 이야기가 나왔죠. 테이퍼링을 한다는 거는 언젠가 있을 금리 인상을 미리 예고하는 거니까요. 자, 두 번째, 음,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때문에 비트코인이 때리기가 시작했고, 어, 최근에 미국 송유관 해킹 및 그 대가 지불로 비트코인을 하다 보니까 미국 정부에서 바이낸스를 겁나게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폭락을 했죠. 어, 더군다나 어, 테이퍼링에 대해서 에프오엠씨 정례 의회 결과가 나왔는데 어, 테이퍼링은 달러와, 달러화 가치를 높인다는 이야기며 이는 비트코인에겐 악재이다. 금값 상승에는 장기적으로 또 악재인 거죠. 중국 화폐와 러시아 화폐를 신용으로 금을 보증하려고 움직임이 있다 보니까 또 미국이 조만간 금값이 올라가지 않도록 선물시장에 작업을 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테이퍼링을 하면 어떤 것이 좋아질까? 이제 한국을 비롯한 신흥국 투자는 안 좋을 수도 있다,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내용의 내용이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테이퍼링이 나온 만큼 악재는 어느 정도 소멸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애플과 같은 성장성 있는 기업에 투자가 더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에서 빠져나온 자금은 이제 급등락이 심한 투기성 기업에 자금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Remember Now 오늘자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 주식 부동산은 일정한 수익이 있기 때문에 가치가 정해지지만 비트코인은 그렇지 않는다 라는 내용입니다. 금은 고정 수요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이 고정 수요는 자산 보관이라는 모두의 합의가 있었던 거죠. 그러나 암호화폐는 적정 가치 계산이 어렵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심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철근 품귀가 해소가 안 되는 거는 건설 회사들이 분기를, 분기 가격을 정해놓고 그 가격으로 거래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철근, 공, 철근 공급 업체 입장에서는 쟁여놓고 안 파는 현상이 좀 발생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코로나 이후 정부 경제 정책은 법인세 인상을 해서 사회 기반 시설에 투자하자. 아니다. 아, 사회 기, 기반 시설 투자하자 라는 건데, 어, 단 한편으로는 아니다. 이거는 정부가 해야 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논란이 좀 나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그 밖에 그 외에 어, 일 분기 실적이 우리나라 실적, 우리나라 기업의 실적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나라가 value chain의 중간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경기가 좋아지기 시작하면 중간재 실적이 가장 먼저 좋고, 안 좋으면 가장 먼저 안 좋은 겁니다. 자, 게임주 넬리 로그아웃이라는 어, 내용이 있었고, 음, 칠 호선 연장 인천 서구 부평이 좀 들썩들썩 한다는 내용입니다. 집값은 올라갈 거예요. 인천, 부평, 부천 이쪽은 어, 장기적으로 집값이 올라갈 지역이라서 어, 길게 보면 좋을 것입니다. 미국 코로나 사망자 이제 없다는, 없다는 뉴스로 음, 경제 재개가 좀 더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재밌는 차트를 갖고 왔는데요. 민스키 모멘트 어, 가상화폐 관련된 차트를 갖고 왔죠. 어떻게 보세요? 어, 둘 다 거의 비슷하죠. 예. 현실 부정 후 이 차 하락, 그리고 공포와 투매가 곧 나올지도 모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어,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고요. 주가는 펀더멘탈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리얼 옵션 가치가 반영이 시작하면 어, 가격은 계단식으로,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고 그 주, 그 와중에 가속화가 발생합니다. 리얼 옵션 가치가 최대치가 발생했을 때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누군가는 매도할 것이고 누군가는 매수할 것입니다. 주가 흐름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펀더멘탈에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 만기라고 합니다. 전제 조건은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으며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 오늘은 텔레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시 리마인드 하자면 자동차 반도체 수요 증가로 실적 회복이 전환이 된다. 어, 전환될 것이다. 예, 그런 레포트가 나왔고, 일단 완성차 업체 매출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갈 회사로 어, 텔레칩스를 한번 꼽아보았습니다. 주가 추세상 단기 추세 하락 후 재반등을 기대하고요. 오늘 아, 방금 확인해보니까 음, 어, 삼 퍼센트 정도 올랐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